안녕하세요. 오늘의 MLB 경기 바로 분석 시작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텍사스 대 오클랜드. 텍사스 오토는 최근 두 경기에서 5이닝 이상 투구와 함께 2실점 경기를 했지만 승리는 따내지 못했다. 확실히 나아진 후반기 성적을 올리고 있긴 하지만 팀 타선이 그의 등판 이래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풀타임 첫 시즌임을 감안하면 그리 비관할 상황은 아니다. 컨트롤 기복이 있긴 하지만 90마일 중반의 패스트볼이 좋은 무브먼트로 들어가기에 삼진 능력은 있습니다. 오클전에서도 시즌 1승 4.82의 방어율이었다. 오클랜드 카프리엘리아는 이전 등판에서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그러나 콜 어윈과 더불어 오클랜드 마운드를 지탱하는 투수 중 한 명입니다. 후반기 등판한 4경기에서 2승 1패와 3차례 1실점 이하 기록을 했는데 그 기간 방어율은 9점 초반에 불과하다. 선발로서 다양한 구종 레퍼토리를 보유했는데 볼배합을 잘하기에 상대 타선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텍사스 상대로는 시즌 3경기에서 승패 없이 4.40의 방어율이었다. 코멘트! 오클랜드의 승리를 본다. 전반기 1할 초반에 타율로 부진했던 코리 시거가 후반기 3할 1리의 타율과 11개 홈런 옵스 활대로 살아나는 텍사스지만 아직은 분명 기복이 있습니다. 또 오토의 등판 이래 유독 부진한 팀 타선이기도 하다. 오클랜드도 타선의 지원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카프리엘리안이 워낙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 중이기에 선발의 우위를 기대할 만하다. 선발이 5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경기를 운영할 두 팀이기에 언더 선택이 필요하다. 추천 배팅 승패 오클랜드 승, 핸디 플러스 1.5 오클랜드 승, 언오버 8.5 언더. 밀워키 대 LA 다저스. 밀워키 페랄타는 이전 템파전을 승리하며 복귀 이후 두 경기 만에 승리를 신고했다. 이전 시즌 선발 10승과 더불어 200탈삼진을 기록하며 유망주의 틀을 확실히 벗어났는데 이번 시즌은 부상으로 인해 절반 정도를 날리고 말았다. 그래도 복귀 이후 조금씩 소화 이닝을 늘리고 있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다저스 상대로는 최근 등판에서 KS 동반 승리가 있었다. LA 다저스 유리아스는 후반기 4경기 전승을 비롯해 현재 리그에서 가장 길게 연승 행진을 이어가는 투수다. 6월 중순 이후 등판한 10경기에서는 9승을 챙기기도 했다. 승률 7할을 넘기는 어메이징한 시즌을 보내는 다저스팀 타선의 지원을 잘 받는 점도 무시할 수 없지만 스스로 해결하는 경기가 대부분일 정도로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후반기 4경기에서는 모두 QS를 기록했고 방어율이 1.0에 불과하다. 또 최근 3경기에서는 볼넷을 한 개도 내주지 않기도 했다. 이렇게 상대로는 이전 시즌 2승 1.35의 방어율이었다. 코멘트! 다저스의 승리를 본다. 캔자 원정 마지막 경기에서 연승 행진이 끝난 다저스지만 7월 중순 이후 타선의 위력은 가공할 만하다. 아직 부상 회복 이후 100%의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한 페랄타로서는 어려운 경기를 해야 할 것입니다. 유리아스가 좌우를 가리지 않고 상대 타선을 잘 막아내고 있고 최근 N투수 중 최고의 피칭을 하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입니다. 이렇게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추천 배팅 승패 LA 다저스 승, 핸디 마이너스 1.5 LA 다저스 승, 언오버 7.5 언더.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